다이어트 할 때 술을 마셔도 될까요? 사실상 다이어트 때 술을 먹어도 되냐고 질문을 하시는 분들은 다 먹고 싶은데 그냥 물어보시는 분들이 정말 많아요. 아니면 간혹 뭐 영업이나 업무상 술을 마셔야 되는 그런 분들이 이 마음이라도 좀 편안하고 싶어서 물어보시는 경우도 많습니다. 자, 그래서 다이어트 할 때 술을 먹어도 되냐? 됩니다. 뭐 한 번 먹었다고 큰일 나지는 않습니다. 다만 한 번 한 번 드실 때마다 그대로 손해는 보실 겁니다. 한 잔 한 잔마다 살은 더 찌실 거고 빠지는 속도는 더 느려질 겁니다. 왜 그럴까? 자, 술의 알코올을 먼저 분해하느라 지방탄수화물 분해가 뒤로 밀리게 되고요. 술을 마시면 식욕 조절도 어려워지게 되고요. 마지막으로 술을 드시면서 무슨 당근하고 양배추만 드시는 분들은 아예 없죠. 그래서 술안주로 또 살이 많이 찝니다. 만약 그래도 술을 드셨다면 다음날 절대로 굶지 마시고 단백질하고 섬유질 위주로 좀 드시고 소화 잘 되는 음식, 부담되지 않는 음식 골라서 해장 잘 하셔서 알코올 분해도 도와주시고 다이어트